나의 한숨을 바꾸셨네.
안녕하세요. 저는 동암교회 중등부인 부평서여자중학교 삼 학년 조혜인입니다. 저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가정에서 믿음을 키워나가고 있는데요. 그래서 방황하거나 믿음이 약해질 때가 많았어요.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저를 도와주셨고 또 저의 연약함마저 회복해 주셨던 게 많이 생각이 났어요. 이러한 하나님의 도우심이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라는 찬양과 가사가 맞아서 저의 회복을 worship으로 표현하게 됐습니다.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라는 찬양의 가사를 보시면 나의 헛된 것들을 이제 내가 바라보다 또 은혜를 놓치다 이런 가사들도 있고 또 이제 나의 삶과 또 사망 가운데 놓인 이런 나의 연약한 삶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바꿔주시는 이런 내용의 가사들이 굉장히 많은데요. 이런 가사들이 제 마음에 와닿고 또 제가 많이 공감이 돼서 이런 가사들을 집중해서 worship을 해봤습니다. 이런 점들을 집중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고달픈 삶의 은혜도 무뎌지고 곧 사라질 것에 내 맘 두네. 헛되고 헛된 것들을 바라보며 그 은혜를 놓치며 살았네. 주어진 삶을 묵묵히 살아가며 날 붙드신 주 예수를 보내 사망 가운데 놓여진 나의 삶을 날 건지신 그 이름 예수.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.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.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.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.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.